안녕하십니까. 효령노인복지타운 본부장 정경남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3년이 지나가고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해를 돌이켜보니 성과의 보람과 미완에 대한 아쉬움이 있지만 그만큼 더 성숙해졌다고 생각됩니다. 지난해 우리 효령타운은 노인복지 증진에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받아 국무총리 기관표창을 받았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께 넘치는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을 돌려드리기 위해 무던히 노력했습니다. 여러 기관의 후원으로 시장님을 모시고 큰 행사를 치렀으며 어르신 놀이터 준공과 효령도시정원 재정비로 공간의 쾌적함이 더해졌고 오손도손 체험마을 사업의 활성화로 아이들의 제잘거림도 한껏 높아져 효령의 행복지수도 덩달아 상승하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연말엔 지역사회 공헌활동으로 회원들과 직원들의 마음을 담아 인근마을 복지 취약계층 가정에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실시하여 지역과 상생하는 기관이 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한정된 인원과 예산으로 어르신들을 모시다 보니 구석구석 흡족한 손길이 미치지 못해 아쉬운 점도 있지만 직원들에게 강조했던 친절 서비스, 안전, 소통 등이 기대만큼 잘 이루어졌나 하는 아쉬운 생각도 듭니다. 2024년 새해에는 더 따뜻하고 속 깊은 복지 서비스를 펼칠 수 있도록 분주하게 뛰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안부를 여쭈며 정다운 이야기꽃을 피우고 싶은 마음을 영상으로 대신하며 도와주신 많은 정성과 뜻을 오래도록 기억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경험과 경륜에서 비롯된 많은 조언과 격려가 효령을 더욱 발전시킬 것이라 믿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복한 한 해 보내시기를 직원 모두의 마음을 모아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